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이제 1주년이 정말 코앞이죠. TJ 쿠폰도 뿌리고 1주년 업데이트 때 여러가지 새로운 것들이 나오는데 일단은 기대가 됩니다. 신규 클래스와 신화 등급도 업데이트 예정이라는데 리니지2M에 과연 수억을 들여서 신화를 뽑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많은 업데이트와 TJ 쿠폰이 준비되어 있는 이번 1주년에 신규 유저와 복귀 유저가 얼마나 생길지는 모르겠는데 60레벨까지 boost up도 해주고 신규 서버도 생긴다고 하니까 새롭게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겐 반가운 소식일 수도 있겠네요. 제가 아직 크로니클 사전 예약을 안 했는데 우선 사전 예약 먼저 하겠습니다. 혹시 까먹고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보시고 빨리 하세요. 그래도 보상이 괜찮습니다. 1주년 기념 영웅 클래스 도전 선택권과 아가시온 도전권을 주는데 한마디로 그냥 TJ 쿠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웅 한번 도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사전 예약은 꼭 하시고 다음 보상은 1주년 기념 반지와 그리고 계승자의 장비 상자, 그리고 지원 상자 이렇게 있는데 반지는 컬렉션에 박으면 되고 나머지는 잘 쓰면 되겠네요. 사전 예약은 간단합니다. 본인 폰이 안드로이드 폰이면 구글 플레이로 하시면 되고 아이폰이면 앱스토어 선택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 전화번호는 노출이 되면 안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동의를 하고요. 인증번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인증번호까지 입력을 하면 끝입니다. 참 간단하죠. 이 사전 예약은 전화번호당 1회만 참여 가능하기 때문에 계정이 여러 개 있는 사람들은 메인 캐릭에만 쿠폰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프나 아니면 친구 사전 예약을 부탁을 하시고 나중에 쿠폰 받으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 쿠폰 번호 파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도 클래스와 아가시온 영웅 도전권이 실패를 한다고 해도 희귀 한 마리씩이니까 분명 파는 사람이 있을 거고 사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계정이 여러 개인 분들은 미리미리 지인분들에게 부탁을 해서 쿠폰 받아 놓으시고요. 그렇다고 너무 조르지 마세요. 괜히 친구 사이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부캐릭에 쓸 쿠폰 와이프한테 부탁해서 해야겠네요. 1주년 업데이트 예정 컨텐츠를 보면 신규 클래스 대검, 클래스 체인지, 신규 월드 던전 각성의 섬, 그리고 신규 등급 신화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선 신규 클래스 대검을 살펴보면 일단 대검 클래스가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컬렉션 값이 오르죠. 창 클래스가 생겼을 때 보시면 그래도 컬렉에 들어가는 아이템들은 전체적으로 올랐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때와 지금은 유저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검 클래스가 나오면 어차피 근거리이기 때문에 새로 시작하는 거 아니면 아마 대부분은 기본적인 근거리 컬렉들이 되어 있을 겁니다. 물론 근거리 캐릭을 하셨던 분들은요. 그럼 할 게 없지 않냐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이 대검 클래스가 나오면 대검 클래스가 쓰는 무기들이 나오겠죠. 자, 명중. 자, 그러면 이 명중과 모든 데미지 컬렉션에서 무소과금이 가장 하기 쉬운 컬렉션, 바로 이 컬렉션에 대검이 추가가 됩니다. 창 클래스가 생겼을 때도 이 창이 나오면서 이 컬렉션이 추가가 됐죠. 그럼 이 관련 컬렉션 재료템들은 전부 불티나게 팔리게 돼 있어요. 일단 기본적인 6검의 4셋, 그리고 모든 데미지를 보시면 이 7검의 5셋, 이렇게 컬렉션이 등록이 되기 때문에 이 관련 템들은 전부 다 시세가 오를 거고요. 그렇다고 사재기를 하란 말은 아닙니다. 그냥 미리미리 사놓으면 혹시라도 나중에 템 가격이 오르고 후회하지 말고 미리 준비하고 바로 컬렉션 등록을 하면 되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재기는 하지 마세요. 이 창 클래스가 나왔을 때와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창 클래스 때는 그래도 2일에서 3일 정도는 매물이 전부 팔리고 다시 매물이 넘칠 때까지는 그래도 2배 정도는 비싸게 팔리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내 거 컬렉션 등록할 거만 미리 혹시라도 비싸지기 전에 사서 창고에 보관하면 좋겠죠. 어쨌든 대검 클래스가 나온다면은 그래도 조금은 시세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해봅니다. 자, 그리고 보면 클래스 체인지가 있죠. 이 클래스 체인지 같은 경우는 이 리니지 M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하는 클래스가 고정입니다. 리니지 2M은 해당 클래스에 영웅 클래스가 있다면 그냥 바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리니지 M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이 클래스 체인지로 이 신규 클래스가 나오면은 그 해당 클래스로 체인지를 하는 게 있었는데, 지금 리니지 2M 같은 경우도 이 클래스 체인지가 있는 거 보니까 만약에 대검 클래스가 나왔을 때 오브나 마도사 다른 클래스를 하시고 계시다가 이 대검 클래스로 클래스 체인지를 한다면 아마 동급 스킬들과 아이템들 이런 게 전부 바뀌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물론 대검 클래스가 사기 캐릭으로 나와야 바꾸겠죠. 그리고 신규 월드 던전 각성의 섬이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신규 등급 신화 등급이 추가가 됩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리니지 2M에서 신화를 뽑으려면 수억을 들여서도 못 뽑는 게 이 신화 클래스인데, 과연 이 리니지 2M의 지금 이 상태에서 누가 그렇게 투자를 해서 신화를 얻을지는 모르겠네요. 이 무소과금이 가장 바라는 건 역시나 이 TJ 쿠폰이죠. TJ 쿠폰과 그리고 TJ 쿠폰의 효력이 있는 1주년 사전 예약, 이거는 꼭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신서버 안타르 서버가 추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서버에서 새롭게 시작을 하실 분들은 안타라스 서버에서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안타라스 서버 같은 경우는 이제 감옥 서버라는 건 알아두셔야 됩니다. 나중에 서버 이전을 할 때 안타라스 서버는 제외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염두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1주년 TJ 쿠폰을 굉장히 다양한 걸 주는데, 일단 TJ 쿠폰 복구, 쿠폰 강화, 그리고 쿠폰 클래스, 그리고 쿠폰 아가시온, 그리고 마지막으로 TJ 쿠폰 히든, 지금 이렇게 5가지의 품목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강화를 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고가의 장비를 강화한 게 없어서 이거는 별로 크게 필요치 않고, 제가 가장 원하는 건 일단 클래스와 아가시온, 이게 가장 기대가 됩니다. 제발 영웅 하나 떴으면 좋겠네요. 제가 지금 오픈 초부터 해서 1주년 동안 영웅 아가시온 하나 없는데 일단 영웅 아가시온이 나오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클래스가 나온다면 단검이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물론 이번 대검 클래스가 나와서 좀 사기 캐릭으로 나온다면은 대검 클래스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합니다. 이번 1주년 때 생각보다 알찬 업데이트와 그리고 TJ 쿠폰도 주기 때문에 굉장히 기다려지는데요. 요즘 하락세인 느낌이 많이 들고 있는 이 리니지2M이 이번 1주년 업데이트로 인해서 다시 좀 활발해졌으면 좋겠네요. 그럼 1주년 때 TJ 쿠폰으로 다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